오늘은 이제 비건 그래놀라를 직접 만들어 볼 건데요. 여기 나와 있는 지금 재료들을 이용해서 직접 비건 그래놀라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이거는 비정제 설탕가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글루텐 프리를 이용해서 밀가루가 아닌 이제 현미쌀가루, 그 다음 포도씨유, 그 다음 저기 보이는 이게 오트밀이거든요. 오트밀이랑 이제 견과류, 그 다음에 이렇게 아몬드까지 준비를 해봤어요. 만들기 전에 오븐을 먼저 예열을 시켜줘야 되는데, 우리가 반죽을 하고 나서 바로 오븐에서 구울 수 있도록 이렇게 미리 예열을 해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온도계를 맞춰놓고 오븐에 예열을 꼭 해주셔야 돼요.
5도 낮춘 70도로.
그래놀라에 들어갈 오트밀을 먼저 70g 먼저 부어볼게요. 70g에서 75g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계량기에 맞춰주고, 그 다음에 밀가루가 아니라 이제 그 글루텐 프리인 현미 쌀가루를 이용할 건데요. 이거는 한 30g 정도 넣어볼게요. 이렇게 똑같이 35g 또 맞춰줬어요. 그 다음에 물을 부어줄 건데요. 일단 15g 정도 일단 계량기에 넣어볼게요. 이렇게 15g 넣어주고, 그 다음에는 포도씨유를 넣어줄 거예요. 포도씨유는 30g 정도 넣어줄게요. 마스코바도 이 비정제 설탕도 한 35g에서 40g? 저는 지금 한 35g 정도 넣어줄게요. 그 다음 이 액상 재료들을 설탕 입자가 녹을 때까지 저어줄 거예요. 준비해둔 이 아몬드랑 호두랑 견과류를 아까 가루 이렇게 준비해놓은 거에 같이 넣어주세요. 아몬드 슬라이스도 좀 넣어줄게요. 이렇게 풀어둔 액상 재료를 그 다음 준비했던 가루에 넣어줄게요.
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이 오븐 트레이 위에 유산지를 깔아주고 좀 전에 반죽했던 이걸 골고루 펴발라줄게요. 오븐에 들어갈 때 뜨거우니까 꼭 조심해서 잘 넣어주세요. 다음 25분으로 맞춰주고 지금 이제 다 구워졌어요.
이 상태에서 열을 좀 식혀줄게요. 10분 정도 이상 식혀주시면 돼요.
여러 가지 맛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뭐 인절미 가루나 뭐 흑임자 가루, 여러 가루들을 넣고 함께 이렇게 양념 감자 섞듯이 섞어주시면은 이제 그래놀라에서 그런 맛이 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부셔줄게요.